안녕하십니까. 신성GHL 대표 김근영입니다. 지금부터 웨스트마스터 척추 견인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여기는 하체를 고정하는, 발을 고정하는 발 고정 장치고요. 여기는 하체를 고정하는 벨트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상체를 고정하는 벨트, 그리고 조절 리모컨이고요. 그리고 등판을 움직일 수 있는 스위치고요. 이것도 등판을 움직이는 스위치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어깨에 거는 어깨걸이고, 이거는 목 디스크를 할 때 하는 목 디스크 고정 장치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전원판이 있고요. 여기서 전원을 켜고 여기에서 상판을 밀고 당기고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부터 사용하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환자가 오시면은 먼저 베드에 올려 가지고 앉혀서 눕힙니다. 눕혀보세요. 자, 어깨를 먼저 걸어주세요. 어깨를 드시고, 자, 양쪽에 거시고, 발을 피시고, 자, 여기에서 키가 좀 작기 때문에 발 거치대를 위로 당겨줍니다. 이렇게 당겨서 맞춰놓고, 자, 발을 넣어보세요. 들어서 옆으로, 발을 여기서 옆으로 살짝 틀어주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발을 하나 집어넣고 또 하나를 집어넣고, 자, 이제 됐습니다. 여기에서 하체 고정 벨트를 묶고 타이트하게 잡아당겨 주시고요. 상체 고정 벨트를 묶고 당겨서 딱 고정을 시켜줍니다. 자, 이제는 다 됐고요. 여기에서 안전하게 손을 잡으시고, 그리고 여기에 보면은 원적외선이 있는데 이걸 돌리면 원적외선이 안에서 켜지거든요. 원적외선을 켜고 원적외선을 높이 올려줍니다. 자, 시간은 10분이 자동으로 세팅되니까요. 15분을 하시고 싶으면은 시간을 한번 누르면은 5분 단위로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은 녹색 버튼이 있는데 이 녹색 버튼을 누르면은 발에 있는 발 거치대가 뒤로 이렇게 밀려나면서 척추를 늘려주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로 발을 최대한 빼주시고, 자, 여기서 어느 정도 늘어나면은 이제 스톱 하시고, 여기 리모컨에 보시면은 두 번째 칸 버튼을 누르시면은 상판 전체가 뒤로 다시 밀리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너무 많이 밀리면은 이 사람 어깨가 다시 들리게 되는데 너무 세게 하면은 안 좋습니다. 우선은 약하게 이 정도 약간 팔이 이렇게 들어질 정도로까지만 늘려주시고, 여기에서 작동 스위치를 누르면은 이제 작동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약 45도 정도 회전이 되는데 15분 동안 여기 보시면은 이 버튼을 누르면은 이 회전, 좌우 회전 속도가 좀 빨라지게 할 수가 있는데 이 누를 때마다 속도가 약간씩 빨라집니다.
여기 리모컨을 보시면은 전원 스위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작동 스위치. 이 작동 스위치를 눌러야지 이 회전 운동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건 정지. 그리고 바로 밑에는 이 속도, 이 좌우 회전 각도에 대한 속도를 올리고 내릴 수 있는 거고요. 두 번째는 이 상판을, 척추를 늘려주는 상판을 늘릴 수 있는 버튼이 되겠고요. 세 번째는 이 밑에 있는 원적외선 높이를 올렸다 내렸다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는 이 사용할 수 있는 시간을 5분 단위로 세팅을 할 수가 있습니다.
10분에서 15분 정도 됩니다. 이 기계의 효과는 디스크, 허리 협착증, 측만증, 목 디스크, 그리고 다리 휜대, 그리고 골반 교정 이런 데 효과를 볼 수 있는 기계입니다. 이 기계는 세 번에 걸쳐서 늘려주게 되어 있습니다. 먼저 이 수동으로 발을 고정해서 이렇게 자기 키에 맞춰서 한번 늘려주시고요. 두 번째는 이 버튼으로 발목을 먼저 한번 늘려줄 수 있고요. 세 번째는 리모컨에서 이 상판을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판 전체를 움직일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세 번에 걸쳐서 3단으로 늘릴 수가 있어서 최소 120cm부터 최대 2m 20까지 사용할 수 있게끔 만들었습니다. 1단계 늘리는 것은 발목에 있는 수동으로 해서 한번 늘려주는 거고, 2단계는 발목을 지지하고 있는 이 판 전체를 한번 다 밀어내는 거고요. 3단계는 이 하체를 전체를 갖고 있는 이 판을 전체를 밀어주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은 원적외선이 있는데 이 원적외선은 척추에 온열을 가해주기 위해서 장치를 했습니다. 그리고 높낮이를 조정할 수 있게끔 했고 강도를 조정할 수 있게끔 만들었습니다. 여기 보시면 리모컨에 이 올리면은 원적외선이 밑에서 올라오게 돼 있고요. 낮출 수도 있고 또 강도를 조정할 수도 있게 되어 있습니다.